네, 이번 영상은 싱기버스에서 DNA 염기 서열 디자인을 받아서 칠판에 부착할 수 있는 자석 부착용 교구를 제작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우선 싱기버스로 이동해서 필요한 디자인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다가 싱기버스 검색창에다가 DNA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필요한 그 디자인 파일은 교재 링크 자료에 있으시니까요. 자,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파일을 이용을 했는데요. 제목이 DNA Helix and 이렇게 적혀져 있는 파일이네요. 자, 링크 자료를 확인하시고, 자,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지금 완료가 됐고요. 자, 옆에 메뉴 확장을 해서 폴더 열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운받은 파일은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압축을 풀어 주시고요. 자, 압축 해제된 폴더에서 보시면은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다 이런 구조거든요. 라이센스, README 텍스트가 있고요. Files, Images가 있습니다. 자, 디자인 파일은 Files 폴더에 있는데요. 자, 들어가 보면 총 5개의 STL 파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파일들을 이제 틴커캐드에서 불러서 자, 자석을 부착할 수 있는 크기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틴커캐드 대시보드로 나오셔가지고요. 자, 새 디자인 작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로젝트 제목을 변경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DNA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 지난 영상처럼 자, 3D 가져오기, 자, 가져오기 메뉴를 눌러서 가져오시고요. 하나씩 가져오셔야 됩니다. 자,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아데나인인가요? 자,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외부 디자인을 가져오는 데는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화면 왼쪽 아래 보면 자, 디자인을 가져오는 중 하고 뜨죠. 자, 닫으면 성공이라고 뜨고요. 디자인 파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모형이네요. 자, 다른 것도 한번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이제 가져오셔 가지고요, 편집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크기가, 자, 가로 49, 세로, 그러니까 폭이 49고요. 길이가 41 정도, 41mm, 그러니까 5cm, 4cm 정도 되는데요. 자, 사용하시고자 하는 이제 네오디움 자석 크기를 좀 고려해서 크기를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자석 크기가 좀 큰 것 같은 경우에 사이즈 좀 커야 될 거고요. 좀 작으면은 좀 작게 변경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네오디움 자석 지름이 10mm고 두께가 3mm, 그래서 10mm 곱하기 3T라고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크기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쉐입에서 비어있는 원통을 가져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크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는 3mm, 그리고 자, 가로 세로는 10mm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지금 이제 도형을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원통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원통이 아니라 다각형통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오른쪽 위에 쉐입의 속성에 보시면 측면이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혹시 안 나오시면 이 메뉴를 이렇게 자, 삼각형 부분을 누르시면 확장이 됩니다. 자, 측면에서 쭉 오른쪽으로 늘리면 총 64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원통이 아니라 64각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좀 더 부드러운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시는데, 자, 이 부분을 팔 겁니다. 근데 실제 지금 겹쳐서 보니까 이 사이즈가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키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키울 때 비율을 맞춰서 키우시려면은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면 된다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쭉 누리면서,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한쪽 제일 폭이 100mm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00.73, 자, 그래서 10cm 정도 되게끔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만 아마 자석 들어갈 공간이 생길 것 같아요. 자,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비율을 맞춰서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거의 2배 정도 맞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춰 주시고요. 자, 만약, 예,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좀 전에 만든 이 자석 크기의 구멍을 파주시면 되는데, 실제로 이제 자석이 이 크기일 때 똑같이 파면은 자석이 좀 잘 안 들어갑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또 3D 프린터가 아주 미세하게는 정확하지 않거든요. 조금씩 삐뚤삐뚤삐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석을 똑같은 크기로 끼우려면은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자석을 끼울 때는 조금 더 크게 한 다음에 글루건을 이용해서 좀 붙입니다. 그게 좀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자, 아까 크기가 10mm, 10mm에 높이가 3mm였는데 조금씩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10.5mm, 자, 0.5mm 정도 간격을 더 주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안쪽에도 글루건이 좀 들어가야 되니까 3.1 정도, 1mm 정도는, 자, 그래서 1mm 정도 간격을 조금 더 줬습니다. 자, 얘를 이제 여러 군데 팔 텐데요. 자, 뭐 다 너무 좋겠지만 너무 많으면 또 그러니까 한 두 군데 정도, 두세 군데 정도만 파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적으로 봤을 때 N자가 좀 크죠? N. 자, N 그 원소, 질소인가요? 자, 여기 부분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랑 여기, 아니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좀 떨어져 있고 안정적이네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이제 복사를 하나 할 텐데요. 복사도 있고 복제도 있어요. 자, 컨트롤 CV 해서 그냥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가 나왔을 텐데요. 자, 얘를 이렇게 옮겨 주실 건데, 자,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회전을 시키신 다음에 바닥 쪽에서 보시고 맞춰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위치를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미세한 조정이 필요할 텐데요. 이럴 때는 키보드의 방향키를 가지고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키보드를 할 때는 지금 기본이 1mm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자, 그럴 때는 grid snap을 좀 바꿔서 1mm가 아니라 0.5mm나 작은 단위로 하면 좀 더 미세하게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는 됐고요. 자, 하나 더 가져와서 위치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중앙 쪽이 아닌 것 같으니까 grid snap을 0.25로 바꾸신 다음에 방향키 왼쪽 방향키 눌러서 자, 이렇게 봤을 때 중앙 쪽으로 가게끔 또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군데를 이렇게 팠고요. 자, 전체를 이렇게 쉐입가 도형들이 선택되도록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면은, 자, 지금 큰 도형 뿐만이 아니라, 자, 안에 있는 홀도 선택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룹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럼 홀로 되어 있는 것들 여기 구멍이 파지겠죠. 자, 출력을 해보시고 혹은 테스트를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구멍을 더 뚫어서 더 튼튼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게 네오듐 여러 종류가 있지만, 자, 10mm에 두께 3T짜리, 자, 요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요 크기로 했고요. 혹은 작은 네오듐이 있으시다 그럼 그 크기에 맞게끔 하시는데, 자, 구멍을 파실 때는 그 크기보다 0. 몇 미리 정도 여유를 두시면은 훨씬 더 부드럽게 들어가는 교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